했어요?
네.
네, 아리랑 세마치 장단 들어갑니다. 구음하고 같이 시작. 덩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따 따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덩궁 따 따 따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따 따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덩궁 따 따 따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따 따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덩궁 따 따 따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따 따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덩궁 따 따 따 따궁따. 자, 뛰었어.
아, 또 단어 더, 더 들어갔지 않고요.
어, 아니요. 이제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, 여러분들은 덩덩 따꿍따 지금 하신 걸 그대로 고, 저가 노래를 하는 거에 팔리지 마세요.
예.
그대로 뭐 제가 뭐 노들강변을 하던 세마치 장단을 제가 노래를 계속 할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은 이걸 놓치면 안 돼. 이 장단을 구음으로 계속 하면서 귀로는 제 노래를 들으면서 어, 입은 구음을 하면서 어, 이제 이 장단을 치시는 거예요.
네.
자, 준비됐나요?
네.
자, 목소리가 적다.
네.
하나, 둘, 셋.
알겠습니다.
덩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따 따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덩궁 따 따 따 따궁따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<laughs> 뭐야? 다시 다시 다시. 있잖아, 고수는 그 기가 팔리면 안 되는 거야. 무공님이 오셨어도 어디가 어디가 무공님이 오셔 수업 시간이야.
안녕하세요.
아이고.
어, 수업 시간이야. 어,
아, 그래도 무공이 오셨는데 인사를 해야죠.
어, 언제 언제 오셨는지 못 봐가지고.
지금 이게 영상 다 찍고 있어.
예.
죄송합니다.
자, 가요.
죄송합니다.
수업 중에는 누가 오셔도 팔리는 게 아니야.
예.
그걸 기팔린다고 그러는 거예요.
예, 예, 알겠습니다.
자, 구음은 여러분들은 하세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구음했던 걸 몸에 배면 그때는 이제 노래를 부르시면서 하시는 거예요.
네. 네.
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. 자, 준비됐죠? 자, 시작.
네.
덩덩 따궁따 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따 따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덩궁 따궁 따궁 따궁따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한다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가자 가자 어서 가자. 백두산 널미에 저물어 간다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날 좀 벗어 날 좀 벗어 날 좀 벗어 동지섰다 꺾어듯이 날 좀 벗어. 아니 밀양아리랑에는 텅따궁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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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다따따궁따 그렇게 가야 돼.
헷갈려.
근데 귀에 팔리지 말라 그랬잖아. 그냥 덩덩따궁땅만 하라고 그랬잖아.
페이스에 자꾸 말리는 거야.
<laughs>
근데 계속 그거 어떻게 계속 그것만 하랬잖아요.
페이스에 자꾸 말리는 거야.
<laughs> 그것만 했죠.
이게 아, 내가 아리랑을 하든 밀양아리랑을 하든 세마치.
거기에 맞춰줘야 되는 거거든 이게.
그렇지. 그러니까 그게 팔려서 오버돼. 그걸 개 팔린 거야 이번에는. 다시 시.
아, 팔이야.
다시 한번.
<laughs> 자, 오늘은 그러면 자기 싫은
아이고 또 어깨 어깨도 아프고 긴장 엄청나게 했나 봐요.
딴 데,
거야.
아 맥주 맥, 맥주가 이게 조금 부족했나 봐요.
딴 데.
아유.
이런 이런 이런.
아, 저기 지금 삼십
아 긴장을 했.
아, 네.
분이에요. 다섯 시 반이요.
참네.
아니, 저기
아니
오 분 휴식해야 돼 선생님.
오셨는데.
오 분 쉬식이 아니라 수업 시간 지금 지났어.
그러니까, 그러니까요.
아 그랬구나.
아우.
근데 선생님은 뭐 조금이라도 더 가르쳐 주려고 그랬는데
<laughs> 아 어쩐지 어깨가 지기지기 아파. 긴장을 잔뜩 해가지고. 아 마지막으로 한 번만 그럼.
한 번만 더 해. 자, 시작.
어. 다시 다시 처음부터 하나 하나.
시, 하나, 둘, 셋. 덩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덩덩 따궁따 따 따 따궁따 덩 따쿵 따 덩 덩 따쿵 따 덩 쿵 따 딱 딱 가자 가자 어서 가자. 백두산 덜미를 해저물어 간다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
내가 틀렸어. 내가 틀렸어.
고만해 고만해 고만해. 이건 뭐 고수가 소, 소리꾼의 장단에 맞춰주는 게 아니라 소리꾼이 고수 장단에 맞춰주고 있네.
그러니까요.
자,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